JYP Ent.가 SM보다 시총이 더 커졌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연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차트를 길게 보면 아유 저렇게 쌀 때 내가 뭐 했나 싶은 생각도 절로 드는데요. JYP Ent. 그 상승세 어디까지 지속이 될까요?
아, 일단 턱에는 찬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 JYP Enter를 보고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될 게 한번 보실까요? 우리가 작년 연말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이 동그라미 그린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 작년 연말부터 이제 엔터 산업 자체가 구조적으로 좀 변화를 하는 느낌을 가졌던 게, 어, 새로운 그 패러다임이 바뀐 거죠. 예전에 엔터는 국내 시장이 위주였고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일본이나 중국에 진출해서 이제 공연 수입을 얻고, 그런데 이제 공연 수입의 비, 배분 비율도 이제 고, 그 기획사가 그렇게 이제 유리하지가 못했는데, 작년 이후로 이제 넷플릭스 바람이 불면서, 어, 이제 그 소비자 취향이 스트리밍 서비스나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청취자들이 많이 늘어나는 거죠. 그랬더니 갑자기 거기서 수입이 생각지도 않았던 수입이 들어오는 구조예요. 근데 두 번째는 아티스트들도 이제 몇 년, 한 이십 년 이상을 이제 훈련을 하면서 이게 도제식으로 훈련을 했는데, 예전에는 아티스트들을 이제 출범시켜서 보통 옛날에 십 년 계약하다가 이제 칠 년으로 줄였는데, 이게 일 기 때 계약하는 게 기획사가 상당히 유리하게 계약을 합니다. 이 기 때 계약하면 배분 비율이 확 떨어져요. 심지어는 뭐 YG의 빅뱅 같은 경우는 아티스트가 구를 받고, 아, 기획사는 일을 받아요. 그러니까 아, 이게 이제 일은 안 되겠다. 그러니까 전략을 아, 데뷔시키기 전에 자꾸 노출을 시키는 전략을 써요. 그래서 트와이스 같은 경우는 데뷔하자마자 이제 빵 튼 케이스가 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기획사가 예전에 받을 때 한 백억을 추산했던 게 이제 어? 이게 돈이 막 들어오는 거죠. 그게 사실 작년 연말쯤에 보였어요. 아, 그러면 이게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트렌드를 보는 거를 굉장히 중시해야 돼요. 우리가 하루하루 시황만 보다 보면은 아, 이 기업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, 이 기업의 방향성이 뭔지에 대해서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 와서 야, 이거 뭐 정말 많이 올랐구나 라고 이제 이걸 지금 사야 돼? 라고 말씀을 이제 하시는 거죠. 왜 그러냐면 뭐 너무 오를 것 같잖아요. 근데 사실 그 고민은 작년 연말이나 최소 일, 사분기 실적 발표 났을 때 이만한 수준에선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. 앞으로?
근데 너무 고점일 때 어떻게 용기를 낼 수 있나요?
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올라오는 그 기업 분석을 하다 보면 다음 분기가 보여요.
왜냐하면 트와이스의 그 노출도, 이를테면 유튜브에 방탄이 뜨면서 유튜브의 클릭 조회수가 급격히 올라가거든요. 아, 그러면 그걸 보고, 아, 그러면 여기서 들어오는 수입이 얼마였지를 계산해 보면은 작년에 유튜브에서 삼 대 기획사에 아, 돌려줬던 수익금이 한 백억 수준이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한 사백오십억 정도를 봐요. 이, 이 수익 구조를 봤다면 여기서 용기 못 낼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저도 주변에 만 오천 원, 이만 원 사이에서 엔터는 확실히, 어, 업이 달라졌다. 수익 구조가 달라지고 아마 이 구조는 좀 될 것 같다. 그랬더니 이제 마지막에 상승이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오는 각은 사실은 위험한 각이에요. 그리고 이피에스를 따져보면 얘들이 이제 내년도에 요새 이익이 올라오는 걸 추산해서 한 사백억 정도 당기순이익이 나올 것 같은데, 성장주를 보통 쳐줄 때 한 삼십 배수 정도 쳐주면은 우리가 성장주의 아, 아, 훌륭한 값이다라고 쳐주는데 한 일조 이천억 되거든요. 지금 거의, 어, 제이와이피가 한 일조 이천억이 왔어요. 그러니까 미래의 성장 가치, 내년 성장 가치도 이제 땡겨온 편이니까, 아, 이제부터 올라가는 건 뭐 새로운 아티스트, 이제 연말에 또 신인 그룹이 또 나와요. 거기서 또 트와이스처럼 대박을 쳐주던지 뭐 그런 기대감이 있다면은 더 올라가겠죠. 근데 아직 데뷔 전이기 때문에 지금에 있는 이제 아티스트들의 라인업 가지고 평가할 때는 아, 이 가격이면 얼추 온 것 같은데라는 판단은 드는데, 아쉬운 거는 항상 기업 분석을 할 때, 아, 알 수 있었다는 거죠. 이 쌀 때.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쌀 때 이 업이 디엔에이가 확실히 바뀌는지 그거에 집중하는 훈련을 부단히 하면은, 음, 그게 어느 정도 보입니다. 결국은 주식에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, 그런 쪽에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